소리가 있으면 본래 들려지는 것이고 모양이 있으면 본래 보여지는 것이요. 오감이 본래 그렇다는 걸 알았을 때는 의미나 집착을 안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함으로써 있는 그대로가 그냥 현존해가 조금 더 뒤집힌 적도 없고 어디 온 적 간 적도 없어가지고 자기가 환에 속지 않게 돼버려요. 일시상 그렇지만 제가 안 되죠. 습관이 돼가지고. 그리고 이걸 어떻게 먼저 알아야 되냐. 먼저 우리는 오감을 통해서 우리 작용을 하고 있는 건 조건이 작용이다. 들리는 작용을 일으키려면 소리가 일단 들려와야 돼. 보여지는 작용을 일으키려면 어떤 가지가지 물리적 모양이 있어야 돼. 냄새를 맡는 작용을 일으키려면 향기가 있어야 돼. 혓바닥의 맛을 알려면 혓바닥에 직접 뭐 부딪혀야 돼. 그 몸이 촉감작용을 일으키려면 무엇인가 부딪혀야 돼. 이 다섯 가지는 밖으로 외, 외적으로 자극이 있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이 외적으로 자극, 자극이 하나도 없으면 이 오감은 작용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 다음부터 이건 그럼 참 간단하게 좋겠죠. 그런데 이것이 또 그렇지 않거든. 오랫동안 습관이 돼가지고 자꾸 지레짐작을 통해가지고 있지 않은 세계가 있는 걸로 보이도록 추상적인 환상을 일으켜버려요. 자, 이 추상적이라는 게 제일 무서워요. 하루 종일 여러분들이 생각을 따라 쫓아 끌려다니는 게 뭔지 추상적인 생각이에요. 실제 추상적인 생각이에요, 이게. 이게 너무 오랫동안 그 지레짐작, 그럴 것이야, 그럴 거야 하는 생각이 일어나는 동시에 그냥 실제 세계가 벌어져 버려요. 기억된 것. 기억된 모든 거 보세요. 기억이라는 것은 우리가 다 내가 기억한 건 사실이라고 인정하지만 실제 사실이 아닙니다. 어떤 사건이 있어서 수십 명이 그 가운데 참석을 했다 합시다. 그걸 갖다가 나중에 그때 그 사건을 기억을 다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생각하냐? 그림으로 나타내라 하면 백 명, 백 명, 백, 백 개 다른 세계가 나와버려요. 그때의 그 사건 느낌에 의해 만들어진 그림이 기억이 돼버려요. 느낌에 의해 만들어진 환상의 그림이 기억이 됨으로써 그게 사실이라고, 그때 사건은 이렇다고 자기 단정을 해버리고 그걸 기억해놓고 사실이라고 우겨내요. 그렇기 때문에 기억을 떠올려, 우리가 기억을 떠올려서 사실이라고 우겨대는 자체가 허상입니다, 사실.